오늘 옷 좀 신경 쓰셨나봐요.
그러니까 요새 사람들 어떻게 입는지 몰라가지고 구십 년대 스타일. 머리는 못 감았어요. 안녕해 오빠. 저 커플 모자 썼어요. 와. 어, 복숭아, 어, 이거 뭐야? 이거 뭐더라? 살구. 너무 예쁘다, 오빠. 이게 자두인가? 자두도 맛있어 보이네. 약간 흥분했어. 하리보, 하리보.
Nošenje maske kao odstojanje od drugih kupaca. Zahvaljujemo na razumijevanju.
어, 새로운 맛이 들어왔어.
Booster autosjedalica za djecu kilograma trideset dvije devedeset pet.
스페셜 치킨이 원래 없었고.
Kišobran kolica devedeset pet.
아, 오빠 저.
Sniženje i do dvadeset pet posto na kompletan Fisher Price asortiman. Bingo kralj dobrih cijena.
여기 봐, 직원이, 직원, 직원, 직원. 어, 중간 점검 한번 할게요. 여기 들어가자. 오빠 아이스크림.
응?
식빵. 믹스베리 초콜릿. 오빠 먹고 싶어.
택배가 왔어요. <laughs> 예! 파페치에서 샀는데 같이 뜯어볼까요? 딴, 따다다두, 따다다. 예. 이제 저희가 외국에 왔다 갔다 하면서 자질구레한 옷보다는 좋은 옷을 사서 잘 입자 약간 이런 마인드가 생겼는데 가디건을 되게 많이 입더라고요. 많이 입게 되는데 제가 갖고 온 게 유니클로나 보세 제품 같은 것들이었는데 금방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가디건을 사야겠다. 막 구구절절 합리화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메종키츠네 가디건을 샀습니다. 남편이랑 같이 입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M 사이즈 샀는데 사실 그런 고민을 했던 게 아니라 M 사이즈 하나 남았는데 거의 반값에 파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보풀이 잘 안 일어난다고 이런 부분 디테일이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여기 단추 있는 부분이 하나 더 덧대져 있어요. 그리고 소재는 그러니까 얇은 소재인데 얇은데 엄청 흐물흐물하진 않고 케어택을 보면 백 퍼센트 울인 것 같아요. 백 퍼센트 울인데 까끌까끌한 소재는 아니에요. 지금 이 패션에 <laughs> 이렇게 저한테는 클 것 같은데 음, 괜찮은데? 호주머니도 있네요. 화장도 안 하고 해가지고 어 근데 이게 은근히 너무 말라 보일까 봐 걱정했는데 그런 거 없는 것 같네. 이렇게 바지를 한번 입어봐야겠다. 어, 지금도 괜찮나? <laughs> M인데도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 남편한테는 좀 핏될 것 같고 넣어 입기도 좀 힘들 것 같아요. 잠그면 약간 기장은 이 정도? 근데 잠궈도 괜찮네. 예쁘지?
딱 맞네. 아무튼 어린이는 약간 호피식.
약간 이렇게 다리 이렇게. 예쁜데? 남자 M이 남자한테 딱이네.
오, 예쁘다, 오빠. 이 티랑 너무 잘 어울리네, 지금. 지금 이 팬츠, 스타일리시한 <laughs> 팬츠와 오, 너무 오빠한테 너무 잘 어울려서 좀 당황스럽네.
어, 괜찮네. 소재가 좋은 게 느껴지네.
그러니까. 그래서 메종키츠네 M 사이즈 이제 꼬맹이가 입은 거랑 마른 남자가 입은 거 성공인 것 같은데? 오늘은 돼지고기. 이야. 저희 남편이 지난번에 예전에 해줬었는데 수육도 아닌 것이 조림도 아닌 것이 그거를 되게 좋아해서 된장이랑 해서 약간 조림? 수육? 이런 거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로 쌀뜨물을 사용하겠습니다. 마늘, 양파, 후추, 그리고 커피가루 조금 넣으면 비린내 잡는다 그래서 좀 넣을게요. 된장, 된장을 좀 많이 넣어서 약간 짭짤하게 졸이는 게 핵심이에요. 외국분들이 보시면은 대체 뭘, 뭘 하나 싶겠다. 저걸 왜 빠뜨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거를 했다는 걸 까먹으면서 기다리는. 이게 고기가 대충 다 익어서 이제 고기 밥도 다 됐네. 이거 빼서 잘라서 다시 졸일 거고 이거 좀 이런 거 빼줄게. 수고했어. 음, 너도 수고 많았어. 이거는 파 무침 겸 파김치? 이거는 정체 모를 약간 립, 립스틱 같지 않아? <laughs> 뼈가 막 이렇게 있으니까.
그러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떨린다. 아니 저번이랑 기름기가 너무 없어가지고 완전 없더라고.
음,
그래서 좀 다르더라고.
음.
하는 도중에도.
음,
음, 부드럽다.
맛있다.
이게 터진다, 이렇게 씹으니까. 음, 맛있네.
거의 갈비찜 같아.
갈비찜. <laughs>
그리고 또 부위마다 다르네, 엄청.
응, 응, 맞아.
처음에 먹은 거 나 되게 탱글탱글했거든?
음.
방금 먹은 건 완전 녹아.
음, 그래?
음.
맛있다. 우리 외국인 구독자들이 보시면 야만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laughs>
인스타그램에 내가 I'm not a virus 올린 거에 You eat shit 이렇게 그런 악플 달렸어.
Shit?
그러니까 똥 이모티콘? 그냥 동양인 사진을 한 게 아니라 그걸 하지 말라고 한 동양인 사진에다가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그게 너무 좀 그랬어. 관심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아. 오늘의 디저트. 아, 충분히 예쁘네. 오,
어, 그럴듯해, 그럴듯해.
오, 그럴듯해. 오, 이게 이렇게 레이어가 생겨서 예쁘다.
어,
오, 비주얼 그럴듯해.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음! 아, 쫀맛!
맛있어?
음. 오늘 커피가 맛있네, 또. 그치?
음. 아니, 커피도 맛있고 아이스크림도 맛있어서 그런지 기대 이상인데?
아, 우리가 사라예보에서 아포가토를 다 먹어. 이, 이 아이스크림 사드셔요. <laughs> 잘. 남편이 유튜브 나오는 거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 남편은 수줍나 봐.
잘생겼으면 맨날 맨날 나왔지.
잘생겼어. 좀 귀여운 타입.
지금 몰골이 너무 추해. 머리를 한 달 넘게 못 깎아서. 한 두 달 넘었나?
내가 깎아줄게. 나랑 커플, <laughs> 커플 머리 하면 되겠다. 너무 귀엽겠지? 이제 운동할 거야?
네.
나도 좀 할까?